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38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는 자신의 신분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도라는 이 신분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직분으로서 장로, 권사, 안수집사, 서리집사 이런 거 있지만 이것보다 우리가 먼저 주신 그 직분은 바로 성도라는 직분이에요. 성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는 성도라는 귀한 신분을 얻었죠. 그래서 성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그 사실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 그 사실을 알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성도로서 단순히 우리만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임을 우리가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 법정에서 증거를 제시하듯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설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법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법에서 이길 수 있는 것, 또 재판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증거예요, 증거. 어떠한 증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재판에 갈라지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증거가 있어야 범인을 감옥에 넣을 수 있고, 증거가 있어야 오심에서도 풀려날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떠한 강력한 증거가 있으면요, 이 재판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려주는 강력한 증거들을 통해 대적들의 입을 막으시고 유대인들을 구원으로 이끄셨다라는 거죠. 이 증거가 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도 여러 가지로 반박을 할 수 없다는 거죠. 먼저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심판하기에 의롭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30절 말씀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 앞에서도 이렇게 기도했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그 죽음의 그 어려움, 또 그것의 그 고통을 앞에 두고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했다는 거죠. 또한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습니다. 네가 죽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 성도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순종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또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주님이 보여주신 이 모습들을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데, 우리는 그 모습을 따라가지 못하고 그 모습을 거슬러 가는 거죠. 우리가 자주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어떠한 결정이나 또 판단을 내릴 때 나 자신의 생각이나 주변의 말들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에 의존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중요한 결정이 있으면 우리는요, 그것을 판단하고 결정을 내릴 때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또 이 옆에 사람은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 전문가는 이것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에 우리가 그것에 의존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결정과 이 판단을 할 때 내 생각이나 주변의 말과 전문가의 조언보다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아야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것을 실수하고 또 우리가 놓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보다 세상적인 기준을 먼저 따르고 세상적으로 전문가의 의견을 먼저 따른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에게 응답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해야 돼요. 이게 여러분 훈련이라는 거예요. 훈련. 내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먼저 대하느냐, 아니면 내 눈에 보이는 것, 또 세상적인 것에 먼저 하는 것이냐. 여러분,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뜻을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는 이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은 나의 중요한 그 기도 제목들을 잘 정리하고 기록해서 이 새벽마다 또는 내가 기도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 여쭤봄을 통하여 내 생각과 주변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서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가 물어봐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 사업을 함에 있어서요, 또 내 자녀가 이것을 함에 있어서요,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뜻일까요? 물어봐야지. 그냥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전문가의 의견, 내 생각은 이러니까 이렇게 해보는 게 좋겠다, 요즘 유행이 이거라니까 이거 해야겠다 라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 내가 이것을 놓고 기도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기도하고요, 응답 받고 해야지. 기도하지도 않고 응답받지도 않고 내 생각대로 하다 보면 반드시 실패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리는 그 증인들이 따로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32절 말씀 시작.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율법에 의하면 증인이나 증거는 둘 이상이어야 하기에 예수님도 복수의 증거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도 보면 증거를 제시할 때, 증인을 세울 때도 두 사람 이상을 세우는 거고 두 가지 이상의 그 증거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복수의 증거, 두 가지의 증거를 제시하는 게 그 첫 번째는 세례 요한입니다. 우리 33절 말씀 시작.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요한이 진리에 대해서 증언했는데 이 진리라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잖아요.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유대인들로부터 선지자로 인정받은 사람이었는데 바로 그가 진리, 곧 예수님에 대해 증언했다라고 말씀하였죠. 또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고 증언하시죠. 35절 말씀 시작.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여 거니와. 아멘. 예수님은 요한을 등불이라는 최고의 찬사를 하면서도 그의 한계성을 명확히 드러내셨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등불은 발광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 등불이라는 것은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요한은 어두움에 있는 사람들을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할 등불이었어요. 이 등불은 저쪽에 가면 참 빛이 있는데 그 빛으로 인도하는 데 쓰이는 잠시 잠깐 쓰였던 등불이었던, 단지 안내자로서의 그 역할을 했던 게 요한이었다라고 그 요한의 한계성을 드러냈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인도하는 등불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안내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저 어둠 가운데 있는 그 영혼들이 참 빛이신 그 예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안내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안내자의 역할을 우리가 못하면 그 사람들을 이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내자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이 세상에 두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직 주님을 모르고 어둠 가운데 있는 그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을 증거했는데 예수님은 요한의 증언보다 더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둘째 증거로서 지금까지 행하신 역사와 표적입니다. 우리 36절 말씀 시작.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아멘. 여기서 말씀하는 증거는 바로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냈고 항상 예수님을 증언하셨습니다. 여러 사역자와 기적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을 메시아로 증언하신 그 이유는 그만큼 많은 사람이 구원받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메시아이심을 증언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증언은 그 누구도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사실은 가장 강력한 근거에 기초한 진리인 줄 믿습니다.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자신들의 교리와 상치되는 부분이 있다고 비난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고 주장했어요. 아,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냐 하면서 거기에 대한 비판을 했죠. 그리고 비난을 했죠.
예수님의 말이나 생각 또 사상, 신념 등은 얼마든지 비방의 대상이 되었지만 비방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능력의 역사는 비방할 수 없었어요. 오병이어의 역사, 그들이 어떻게 이것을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그 역사, 그것을 어떻게 그들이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능력의 역사, 성령의 역사는 이 비방자의 입이라도 침묵시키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역사하는 이 성령의 능력은 성령 충만한 믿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우리를 통해 거룩한 삶이 드러나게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삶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말로 이 사람들을, 어둠에 있는 사람들을 빛으로 이끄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뭐 지식이 많아가지고, 내가 배운 게 많아가지고 이 성경을 막 줄줄줄 외우면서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로 그 영혼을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전도 잘하는 분들이 여러분 뭐 똑똑해서 전도를 잘합니까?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많이 배우고 많이 알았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기도함을 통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그 영혼을 정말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데 필요한 것은 뭐냐면요, 우리에게 거룩한 삶이 필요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이요. 여러분, 나를 보라고, 나를 보면 하나님 살아계심이 보이지 않냐? 여러분, 이 정도가 될 수 있을 때 그 능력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 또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다수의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할 자리가 없다라고 지적합니다. 38절 말씀 시작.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유대인들은 성경의 내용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어요. 성경을 달달달달 외우고 성경에 뭐가 있는지 다 알았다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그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할 자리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동안 수많은 또 수십 년 신앙생활하면서 성경 말씀을 많이 들어가지고, 아, 그 말씀 나 알아. 아, 이 말씀 알아. 아, 이 말씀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해야 돼요.
근데 유대인들은 하나님 말씀만 많이 알 뿐이지 그 말씀이 내 안에 거하지 않았다는 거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입장을 지지하기 위한 논증을 찾고자 성경을 읽었다는 거죠. 야, 말씀에 이것이 이렇게 나왔잖아. 야, 말씀에 이런 게 이런 게 있어. 여러분, 이러려고 성경을 읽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또 어떤 것을 우리가 순종해야 할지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는 것이지, 이걸 통해서 나의 입장을 뭐 변호하거나 이걸 통해서 뭔가를 죄를 지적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는 자기 욕망을 내려놓고 내 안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한다는 거죠. 이 안에 내 욕심으로 가득 찬 것이 아니라 이 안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붙잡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놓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내 자신을 붙잡고 내 욕심을 붙잡으니까 이 안에 예수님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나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 안에 예수님을 붙잡으면 우리는 모든 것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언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책임을 다하기 위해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욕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것을 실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내 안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채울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예수님이 살아계신 그 증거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가 정말 성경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외우지 못하고 지식적으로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에 내 욕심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이 내 안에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거 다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정말 예수님이 참 하나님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많은 영혼들 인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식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들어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지식적으로 배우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정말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 이 세상에 정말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잘 행해 나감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또 환우들을 위해서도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두 손 잡아 일으켜 주심을 통하여서 이제는 그들이 누웠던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뻐 뛰며 춤을 추는 그 영혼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 그 행하실 역사, 하나님의 행하실 역사인 줄 믿습니다. 의사는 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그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닥친 그 여러 가지 문제들, 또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능력의 하나님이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고 증거할 수 있는, 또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하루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거룩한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